호기심 많은 아기 코끼리. 코끼리의 코는 왜 길까요? 옛날에는 코끼리의 코가 지금처럼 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코끼리의 코는 장화처럼 짧은 코였대요. 옛날 어느 숲속에 호기심 많은 아기 코끼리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 코끼리는 하루 종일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코끼리를 졸졸 따라다니며 쫑알쫑알 질문을 늘어놓았지요.
엄마, 엄마, 별들은 왜 반짝반짝 빛을 내나요? 아빠, 아빠, 꽃들도 응아를 하나요? 할머니, 무지개는 왜 일곱 색깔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기 코끼리가 할아버지 코끼리에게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겠어요?
할아버지, 악어는 점심때 무얼 먹나요?
그 소리를 듣고 할아버지 코끼리는 너무 놀라 컹컹컹 거렸어요. 왜냐하면 악어들은 성질이 못돼 자기에 대해 이러쿵 저러쿵 떠드는 것을 아주 싫어했거든요. 쉿! 조용히 해라. 그런 말은 묻는 게 아니에요.
왜요? 왜 물으면 안 돼요?
아기 코끼리가 꼬치꼬치 캐묻자 할아버지 코끼리는 슬쩍 자리를 피했지요. 엄마 아빠 코끼리도 슬그머니 다른 곳으로 가버렸고요.
응, 좋아. 아무도 말해주지 않으면 내가 직접 악어한테 물어보지 뭐.
다음 날 아침 아기 코끼리는 악어를 만나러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걸어서야 악어들이 살고 있는 늪에 도착할 수 있었지요.
아, 어우, 힘들어. 잠깐 쉬었다 가야지.
마침 늪가에 웬 통나무가 둥둥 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 저기 앉아서 쉬어야겠다. 우와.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아기 코끼리가 살짝 엉덩이를 걸치자 갑자기 통나무가 꿈틀꿈틀 움직이는 거예요. 그 바람에 아기 코끼리는 풍덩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건 통나무가 아니라 바로 무서운 악어였어요.
누구야? 감히 내 등에 걸터앉는 놈이?
악어가 화가 나 소리를 쳤어요.
푸, 푸, 어, 미안해요. 난 그냥 통나무인 줄 알았어요.
음? 처음 보는 녀석인데 넌 누구지?
전 저 건너 숲에 사는 아기 코끼리인데요. 음, 악어를 만나러 왔어요.
악어는 왜?
어, 궁금한 게 있어서요. 저 혹시 악어들은 점심에 무얼 먹는지 아세요?
그러자 악어가 쩝쩝 입맛을 다시며 대답했어요.
헤헤헤, 꼬마야, 가까이 와보렴. 내가 가르쳐 줄 테니. 악어들은 점심에 너처럼 맛있게 생긴 아기 코끼리를 먹는단다. 으아!
아, 아야, 아야, 이거 놔요, 아.
악어가 문 건 아기 코끼리의 뭉툭한 코였어요. 아기 코끼리는 코를 빼내려고 바둥바둥 발버둥을 쳤지만 악어도 놓칠세라 아기 코끼리의 코를 꽉 물고 있는 힘껏 끌어당겼어요. 그러다 갑자기 꽝 하는 소리와 함께 아기 코끼리의 코가 빠졌지 뭐예요.
어, 어, 살았다. 어, 어? 그런데, 어, 내 코가, 내 코가 길어졌네. 아, 이걸 어쩌지? <laughs>
간신히 악어 입에서 빠져나온 아기 코끼리는 허둥지둥 집으로 돌아왔어요. 친구들이 아기 코끼리의 기다란 코를 보고 깔깔깔 웃으며 놀려댔지요. 하지만 코가 기니까 좋은 점도 참 많았어요. 이 모습을 본 코끼리들은 앞다투어 악어를 찾아갔지요. 왜냐고요? 그야 자기 코도 아기 코끼리처럼 길게 길게 늘려달라고 간 거지요. 코끼리 코가 지금처럼 길게 된 건 바로 그런 일이 있은 다음부터래요.